메인 타입.
네, 메인 타입. 저희가 미는.
이게 총 그럼 268세대네, 맞죠?
네, 268세대.
그러면 오셔가지고 얼굴 하면 안 되시죠?
네. 너무 좋죠.
너무 좋은 집 좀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짜잔.
야, 짜잔.
<laughs> 네, 현관 팬트리가 구성이 잘 돼 있어서 보관하기가 좋죠.
이 현관 팬트리 바로 있네요.
그리고 신발장.
여기가 이제 신발장. 이렇게 돼 있네요.
저희가 팬트리 구성이 너무 좋아요.
네. 팬트리가 너무 좋고, 집도 좋고.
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중문 이거는 뭡니까?
중문은 선택이세요.
아, 선택으로.
네. 그리고 이제 입구 화장실, 작은 방. 작은 방에 장점이 하나가 있어요.
네. 아, 저 그거 붙박이장 매립형이네요.
지금 붙박이장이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다는 거.
네. 네네네. 그렇네요.
장점이에요.
이건 반대쪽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이거는 선택입니까?
네, 요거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옵션 선택은 지금이 아니고 착공 진행하고 나서.
네. 아, 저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팬트리, 수납 공간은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는 거고요.
아, 이 팬트리가 많네요.
그렇죠. 왜냐면 팬트리가 많다는 거는 주부님들이 훨씬 좋죠.
그렇죠. 수납이 잘 되니까 맞죠?
네. 이렇게. 그러니까 매립형으로 돼 있어서 공간 차지가 없어서 방이 더 넓죠.
여기가 이렇게. 그렇죠.
네.
매립형만큼 좋은 게 잘 없으니까는.
그렇죠.
여기가 이제 10년 동안 장기 임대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장기 임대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저희가 중도금 때부터는 허그에서 보증이 들어가요.
그게 네.
그래서 고객님 돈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보호가 다 되는 거예요.
중도금. 아, 허그 보증을 되네요.
네, 지금 책임 준공. 만일에 예, 건설사 같은 경우가 만일에 무너지거나 요즘에 워낙 그러잖아요.
책임 전공. 네.
여기는 허그에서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책임 준공을 또 해줘요.
아, 그런 게 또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어떻게 이게 민간 임대가 이렇게 들어올 수가 이게 천안 아산에 들어오는 겁니까?
그리고 천안.
천안.
네. 요번에 또 GTX 신호선이 천안까지 연결이 돼서 더 반응이 좋죠.
네. 네. 이거 그럼 실제로 필요한 금액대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3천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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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천만 원부터만 필요하신 거고요.
네. 필요하시고 전세 가격은 3억 1천이죠. 하셨죠?
네, 중요한 건 주방에 이렇게 팬트리가 있다는 거.
네. 그러니까요.
예, 왜냐면 가치가 지금 C타입에는 이렇게 팬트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C타입만 있는 거예요?
B타입에는 없고. 네, 네, C타입에.
야, 이것도 포베이 아닙니까?
네, 포베이인데 지금 팬트리 같은 경우가 C타입이 공간이 아무래도 많이 늘어나다 보니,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 네네네. 네네.
숨겨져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안방에.
알파룸은 아니고.
깜짝 놀래요.
깜짝 놀란 거.
<laughs> 깜짝 놀래요.
어떤 공간입니까?
자, 드레스룸
네. 이게 또 이렇게 또 뭐 있어요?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지금 기역자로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그죠?
네.
자, 요거는 여성분들이 쓰시면 되는 거고요.
네네. 또 뭐 있어요?
자, 남성분의 공간이 또 있어요.
아, 또 있네요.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 드레스룸 두 개네요, 그러면?
네. 네. <laughs>
이거 근데 창문도 다 있고.
네.
여기도 3면 확장인가 보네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안방이 A타입은 여기서 틀려지는 게 뭐냐면 안방이 더 커져요.
네.
그리고 얘가 직사각형으로 더 커지는 거죠.
아, A타입은 볼 수는 없죠.
네. 그것만 틀려요. 네, 그것만 틀려요.
그래서 이제 E타입 인기 막, E타입은 가격 같습니까?
네, E타입은 지금 동호수가 많이 없어요.
아, E타입 거의 가면 이제 계약이 끝난 타입이네요.
네, 근데 지금 선착순으로 빨리 오셔서 여기 C타입을 가져가시는 게 좋죠.
여기가?
왜냐면 프리미엄의 가치는 C타입이 제일 많아요. C타입하고 A타입이. B타입은 젊은 층, 신혼부부층 이런 분들이 좋아하세요.
네.
왜냐면 주방하고 거실하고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 일단 이 타입을 계약하려면 좀 빨리 와야겠네요.
그렇죠. 얼른 오셔야죠.
여기가 토지가 100% 확보돼 있고, 네.
사업승인 완료됐고 5월달에 착공 들어가고.
착공 들어가고,
네, 저희가 2027년도 8월에 입주해요.
8월.
네.
아, 그럼 이제 입주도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실질적으로 필요한 금액도 얼마 안 되고,
그렇죠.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안심하고 하실 수 있다는 거.
안심하고 할 수가 있다.
네, 민간임대로서는 전국의 최초예요. 이 모든 조건은.
그리고 세금 걱정 없고, 이사 걱정도 없고, 맞죠?
네. 그렇죠.
총, 그러니까 500, 400, 526세대, 34평 단일 평형대.
526세대. 네. 네.
이거 보려면 몇 시에 와야 됩니까?
아침에 10시에 전화 주셔서 예약하시면 돼요.
네. 누구 사야 됩니까?
<laughs> 오수미 실장 찾아주시면 돼요.
오수미?
네.
아, 오수미 실장님요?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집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